나로호 같은 경우에는 1단, 2단이고 2단 쪽만 이제 우리 쪽이라서 점화하고 궤도에 이제 올라가는 투입하는 그 정도만 신경을 쓰면 되는데 그러니까 누리호 같은 경우에는 1, 2, 3단 있고요.
네.
1단 점화를 하고 연료가 다 되면은 1, 2단 분리를 해요. 그리고 고공에서 점화를 하고 다시 쭉 가다가 공기가 없어지면은 더 이상 이제 위성을 보호 안 해도 되거든요. 그럼 페어링을 분리를 하고 그렇게 되면 더 멀리 가기 위해서 다 쓴 2단을 다시 버리고 그다음에 3단을 점화하고 쭉 가서 위성 투입 궤도에 되면은 위성을 분리하는 이런 기능들이 지금 봐도 한 6가지 정도가 되는데 이런 거를 한 번에 성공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부담이 컸었죠.
아.
근데 이제 2010년, 2021년 10월에 쐈을 때 그때 이제 물론 3단의 그 가압 탱크에서 약간 문제가 있었지만 한 95% 정도는 다 검증을 했기 때문에 언론에서는 이제 뭐 이게 실패다 이런 얘기를 했지만 전 개인적으로는 엄청난 성공으로 생각했고 그 사고 원인을 찾아내서 2개월 만에 원인을 분석하고 그 다음에 6월에 쏴서 성공을 한, 예, 좀 개인적으로 좀 뿌듯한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예. 물론 95%의 성공이었지만 그래도 이제 국민분들이 보시기에는 약간 5%의 미흡함이 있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어떤 팀 분들이야말로 정말 누구보다 많은 노력을 하시고 진짜 체크를 하셨는데 그때 당시 팀의 분위기는 어땠는지도 조금 궁금하긴 하거든요.
예. 아, 예, 분위기가 이제 저희도 이제 나로호 때 두 번을 실패했었고요.
예.
누리호 때 이제 한 번 실패를 했는데 그 나로호 때는 이제 그 완전 미션을 실패하고 2차 발사도 이제 단 연결부에서 문제가 생겨서 실패했기 때문에 이 자체적으로 사고 조사회를 꾸릴 수가 없었어요.
음.
그래서 외부에서 들어오고 저희가 지금 아닌 것들도 좀 하는 좀 안, 뭐라 그래야 되나 좀 약간 억울해야 되나 예, 그런 분위기였는데 이 누리호 같은 경우에 1차 실패했을 때는 95% 성공에 또 외부도 저희를 적극적으로 밀어줘서 저희들만의 사고 조사회를 꾸려서 진짜 사고를 찾기 위한 그 행동을 해서 2개월 만에 모든 데이터를 점검해서 완벽한 사고 원인을 찾아내고 6월에 쏘는 실제 일정보다 한 달 정도 미룬 그런 일정으로 해가지고 우리 연구원들이 좀 뿌듯합니다.
아, 다시 한번 박수를 한번.
알겠습니다.
<laughs> 이야.
그 다음 사업이라고 이제 차세대 발사체. 우리는 또 달에 가야 됩니다. 예, 달에.
오.
저희가 1.8톤 중량을 달에 보내는 차세대 발사체를 올해 론칭을 하게 됩니다.
아, 올해요?
예, 올해 론칭을 했고요. 32년 목표로 가고, 예.
2032년.
그 뒤는 이제 재사용 발사체에다가 더 지나면 유인 발사체까지. 그건 이제 후배들의 몫이고, 예, 더 미래 기술.
예, 그러니까 <laughs> 32년까지만 책임지시면 되고, 우리 유 박사님께서는 그리고 이제 훌훌 털어버리시고 TV로 시청하시면 되죠, 저처럼.
예, 그렇죠. 예, 예, 저는 이제, 예, 털보, <laughs> 예, 예, 30년, 20년 했으니까 10년 더 하고요.
예, 이렇게 시청하시고. 네네.
예, 그렇게.
아, 10년 더 하시고.
예.
그럼 고생하시죠, 그때는. 그 고생하신 거죠. 예.
뭐 사실 발사체, 위성, 본체 다 이렇게 모여야지 의미를 가지는 그 기술도 있고 중요한 기술이죠. 뭐 나누어서 생각한다는 게 좀 억지일 수도 있는데요. 저는 발사체 기술이나 위성 기술이나 저는 두 기술 모두 우리나라가 세계에 자랑할 만한 아주 단기간에, 그것도 굉장히 짧은 기간에 발전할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제 자동차로 한번 이제 비교를 해보면 발사체는 이제 엔진, 미션, 타이어 뭐 이거예요.
네네. 예.
그다음에 뭐 위성은 이제 차에 실리는 나머지 모든 것들, 뭐 에어컨, 히터, 라디오 뭐 이런 것들이거든요.
야, 이거 비교가 너무 극단적인데요? <laughs> 아니, 엔진, 미션 이렇게 다 하면 뭐 자동차 끝이죠, 뭐.
뭐 그게 중요한 그렇죠. 그러니까 자동차에
네.
승객을 생각해 주십시오.
실리는
승객. <laughs>
뭐 화물이나 장비가 아무리 중요하고 시장이 크다 해도 자동차가 뭐냐? 그건 그냥 엔진과 미션과 타이어다.
아. 아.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 승객은 사람을 안 태운대요? 아직 <laughs> 물건만 태워서.
아니, 위성이 가지고 있는 지능이 바로 승객이라는 거죠.
예. 아, 알겠습니다. 시작부터 아주 후끈후끈하네요. 예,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그 인공위성과 발사체에 대해서 한번 쭉 들어봤습니다. 이제 조금씩은 아, 그렇구나. 우리가 뉴스에서 보던 여러 가지의 것들이 조금씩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궁금한 점들부터 좀 여쭤볼게요. 인공위성부터 좀 여쭤보겠습니다. 아까 그 여러 가지 기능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일단 보여주신 거는 약간 뭔가 촬영을 하는 것들 위주로 뭐 이런 말씀들이 그렇지만 약간 공중에 떠 있는 CCTV 같은 <laughs> 느낌이 들긴 하거든요.
네. 네네.
맞나요?
CCTV인데 해상도도 굉장히 높고, 그다음 CCTV는 이제 우리 집에 들어온 거를 찍는 건데, 이거는 어디든 전 세계 어디든 우리가 찍을 수 있는 이제 그런 기술이고요.
예. 아니 뭐 길거리도 많이 있잖아요, CCTV. 네.
그리고 영상 가지고 우리가 이제 돈을 벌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영상으로 돈을 자, 어떻게?
그러니까 일단 영상이 우리나라가 그 영상 위주로 위성을 많이 개발해온 이유는 이제 국가 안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필요성이 있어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실제로 그 상업 영상을 제일 많이 이렇게 수요로 하는 외국 사례들을 보면은 오히려 투자 회사들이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이 위성에서 봐서 배가 어느 항구에 들어가네, 여기 들어가서 뭘 선적하네, 이런 것들을 알면은 예를 들면은 원자재 값들이 오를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 곡물 값이 오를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 뭐 이런 것들도 알 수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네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투자회사에서 보는군요. 오.
그리고 뭐 이거는 이제 영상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거 말고 굉장히 큰 시장은 사실은 통신과 방송이고요.
네네.
지금 이제 통신 같은 경우도 아예 지상의 인프라가 하나도 없이 각 단말기로 직접 위성과 이렇게 접속해가지고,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지구상에 언제 어디서나 인터넷 서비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가능하게 하는 그런 것들을 계속 우리 개발하고 있고요. 요즘 이제 그 스타링크라는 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그렇습니다.
아, 일론 머스크. 또 나왔네요, 이분.
그분 무시무시합니다.
아우, 참.
근데 스타링크가 완전히 지금 널리 알려진 결정적인 계기가 이제 최근에 있었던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거든요.
전쟁 때문에.
우크라이나 전쟁 때 전쟁이 일어나면 항상 제일 먼저 완전히 이제 타격을 하는 곳이 결국 이제 지휘 체계를 무너뜨려야 되기 때문에 그 군 통신망입니다.
음.
그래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 먼저 공습을 해서 완전히 그 통신망을 다 없애고 지휘 체계가 이제 무너졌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런데 스타링크 채널을 활용해 가지고 여전히 모든 게 살아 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러시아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제 당황할 수밖에 없고 이제 그런 것들도 있고요.
근데 궁금한 게 이게 아까 말씀하시기로는 그 30cm 안에서 오차를 볼 수 있을 정도로 이게 위성에서 보는 게 아주 디테일하다고 말씀하셨잖아요, 해상도가.
네네.
영화에서도 그러잖아요. 뒤에 막 어떤 책 보고 있는지도 막 쫙 보고. 이러면은 약간 그 개인의 뭐 인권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걱정이 되지 않을까요? 네.
영화에서 그 나오는 건 조금 과장이 있는 것 같고요. 그 정도 해상도는 좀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필요한 시점에 어떤 뭐 군사적인 목적이라든지 이런 걸 위해서 더 정확한 해상도로 측정하는 경우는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경우는 보통은 위성 고도를 더 낮춰서 촬영을 좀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하고요.
음.
한번 찍는데 엄청나게 돈이 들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하기 위해서 찍기에는 돈을 너무 쓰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아, 죄송한데 한 컷에 얼마 정도 되는지 대략적으로.
위성 가격이 그런 위성들은 보통 뭐 우리나라 돈으로 3천억 원, 5천억 원 그냥 기본적으로 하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한번 내려갔다 오면 굉장히 수명이 짧아지거든요.
예.
그러니까 한번 찍는데 조금 심하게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1,000억 원 이상이 드는 네, 그런 거가 될 것 같습니다.
아, 걱정 없겠네요.
예.
<laughs> 생활집에 걱정 없겠어요. 여기 뭐 1,000억 원짜리 행동을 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혹시? <laughs> 걱정 없겠네요. 그러니까 북한도 사실은 로켓을 많이 발사하잖아요. 저희가 뭐 뉴스를 통해 많이 보고.
네네네.
그러면 북한도 발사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있는 건가요?
아, 저희보다 시작은 먼저 했습니다. 1970년대부터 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쪽에 기술 협력을 많이 받아서 그 저희보다는 이제 성능이 좀 떨어지지만 그 많은 수의 고체 발사체 그리고 액체 발사체를 갖고 있어요.
음, 네. 음,
예, 그래서 요번에 쏜 거는 이제 천리마 그리고 거기에 실린 위성이 만리경.
음,
그 러시아의 RD-250이라는 엔진이 있어요.
네.
연소기 두 개, 터보펌프 하나, 요 세트로 된 게 두 개가 달려서 하나가 80톤이라서 160톤 정도 되는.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누리호 같은 경우에는 75톤이 4개 클러스터 되니까 요게 300톤이고요. 거의 한 반 정도 수준, 예, 그 정도의 발사체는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좀 성능 좋고 퍼포먼스가 잘 나오는, 성능이 잘 나오는 한 개의 누리호를 갖고 있다고 치면은 북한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 성능은 떨어지지만 여러 가지 발사체가 많은 고체도 있고 액체도 있는, 예, 그런 거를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음. 인공위성은 어떤가요, 박사님? 북한이랑 비교를 해본다면.
북한이 지금 인공위성을 발사한다고 계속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제대로 궤도에 투입돼서 운용하고 있다는 증거는 명확치 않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인공위성은 많은 이제 정보전자 기술들이 거기에 녹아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북한에서는 발사체에 비해서는 인공위성 기술은 우리보다 훨씬 뒤처진 걸로 지금 판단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